좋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지금이 한 11시 정도 됐을 겁니다. 여기는 뭐 태양광도 없고 아주 쾌적합니다. 옆에는 저 그네 타는 곳도 있고 족욕할 수 있는 물놀이장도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왜 이런 데를 안 오시나? 저기 한 코트당 여기 최대 정원은 10명 이상 안 받습니다. 제가. 여기에 10명, 이제 조만간에 찹니다. 정원이. 지금은 여기를 이용하는 분이 일단 5명 정도 확보됐습니다. 반대편 코트는 또 거기도 10명. 네, 그래서 나중에 초중급, 중상급 이렇게 분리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많아지면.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저는 이제 쉬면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우리 또 오선생, 그 다음에 우리 또 최 팀장, 오랜만에 본 한 팀장, 저쪽에 우리 저 다크호스 현희 씨, 테니스 고수, 피클볼도 꽤 잘합니다. 피클볼 수준이 여성 한 4.0 되는 것 같습니다. 3.75, 4.0. 자, 그리고 이 휘경동 그 피클볼 코트에는 이렇게 물놀이장도 있습니다. 족욕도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태양광과 비도 피하면서, 네, 저렇게 또 물놀이장도 있고 그네장도 있습니다. 그네 놀이터. 네. 자, 이렇게 피클볼하고 지금 약간 휴식 시간 가지면서 이렇게 물놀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네 타고 있습니다. 그네. 예, 박근혜가 아니라 안그네도 아니고, 네, 그냥 그네입니다. 최근에입니다. 최근에. 예, 최근에 이렇게 피클볼을 하면서 지금 짬이 나서 휴식 시간에 그네 타고 있습니다. 휘경동 코트 옆에는 이렇게, 아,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이고, 참. 아싸. 좋습니다. 아주.
와, 우와. 오, 와우, 나이스. 우, 멋져요. 와, 우리 회장님 정말, 와, 10대, 뭐, 10대, 20대 같으세요. 겁나게 빠르신데. 아하, 아까비, 아까비.
잘했네, 잘했어.
네.
좋아. 좋아. 아우. 아, 어차피 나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성공한 거를 못 눌렀어. 모션 피하면 안 돼. 저기 백스윙 하지 마. 백스윙 하지 마. 좋아. 아니, 기본이지. 아니, 학교 선생님인데, 이 정도야. 오케이.